오늘은 김동아 더불어민주당 후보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후보님.
예, 안녕하세요.
네.
서대문갑 국회의원 후보 김동아입니다.
네, 어떻게 지역, 네, 지역민들 많이 만나고 계실 것 같은데 반응이 좀 어떻습니까?
안녕하세요. 아, 젊은 사람이 와서 좋다라는 반응이 상당합니다.
아, 그래요.
공천 확정 전후로 주민들 계속 만나고 있는데요.
네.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
예, 예. 그 지난주에 이용호 후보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이용호 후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연대 총학생회장 출신이 이십사 년 동안 서로 공수를 주고받았는데 서대문이 상대적으로 낙후됐다.
예. 예.
새로운 사람이 와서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기대가 있다. 이렇게 민심을 전하던데요.
예.
후보님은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좀 바뀌었으면 하는 기대가 상당한 것도 맞고요.
네.
다만 지금 연대 총학생회장 출신이 이십사 년간 이제 공수를 주고받았다고 하시는데 그분이 지금 현 구청장이십니다.
음. 음.
구청장으로서 이미 계속 정치활동을 이어가고 계신데 좀 그런 말씀은 좀 부적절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지역 민심을 보면 사실은 그런 부분보다는 뭐 고물가라, 고물, 고금리 이런 부분에 의해서 민생이 많이 어렵다 이런 말씀들 정말 많이 하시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대파 한 단이 팔백칠십오 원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음. 음.
제가 만나다 보면 정말 입에 담기 힘든 욕설을 하시는 분들도까지도 있습니다.
음.
참 민생이 힘들다는 말씀 많이 하시고, 이게 뭐 굳이 뭐 연대 총학생 출신이 뭐 이십사 년 서로 막 이런 정치 공학적인 것이 아니라 지금 민생 자체가 많이 무너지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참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 저는 민심을 많이 느꼈습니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후보님과 관련해서 좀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우여곡절이 좀 있지 않았습니까? 과정에서. 근데 아무튼 후보님이 이른바 대장동 변호사 이렇게 이제 알려지면서 이른바 친명특혜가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질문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요.
예.
좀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요.
예. 아, 먼저 이용호 의원님께서 저를 두고 대장동 변호사 얘기를 계속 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어, 십일 년 차 변호사이고 사법연수원 수료하고 태평양이라는 대형 로펌에 입사할 정도로 저는 실력과 능력을 검증받았다는 말씀드리고, 제가 대장동 변호인단에 합류한 것 역시도 민주당 법률활동을 하면서 저의 능력과 헌신성 그리고 실력을 인정받아 저는 발탁된 것입니다.
음. 네.
이재명 대표님과 개인적인 인연도 전혀 없었고요.
음.
검찰 독재에 대응해서 능력과 실력을 저는 뭐 인정받아서 대장동 사건을 제일 어린 나이로 또 맡았습니다. 이게 뭐가 문제인지 저는 오히려 자랑스러운 일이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고 싶고, 또 청년 전략 경선 과정에서의 좀 그런 부분은 있긴 있었지만 저는 전국 권리당원 투표 육십 퍼센트 상당 얻었고요.
네. 음. 네.
또 서대문 여론조사에서도 사십구 퍼센트 정도로 상당한 지지를 얻었습니다.
음.
당원과 서대문 시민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은 만큼 확실한 명분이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특히 이제 어, 이용호 의원님께서는 단수 공천 받으셔가지고 왜 서대문에 온지도 잘 모르는데 뭐, 시민들도 잘 몰라 하시고요.
네.
저는 경선을 통해 압도적으로 서대문 시민과 당원들의 지지를 받은 만큼 뭐 이용호 의원님께서 문제 제기할 부분은 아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하나만 더요. 그 이용호 의원은 민주당이 청년 전략 선거구로 지정한 것에 대해서 주민들이 의아해한다. 지역구 최대 현안은 오히려 재개발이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한 바가 있는데요.
예.
어떤 말씀 주시겠습니까?
일단 서대문 갑에는 여러 대학이 있습니다. 연세대, 이화여대만 있는 게 아니라 경기대, 뭐, 뭐 감리신학대, 예술대도 있고요.
음. 네네. 예.
간호대도 있고 정말 청년들이 많이 거주하고 실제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청년 전략특구로 지정한 게 뭐 충분히 명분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우상호 의원님께서도 삼십 대 이 지역에서 출마를 하여 정치를 잘하셨기 때문에 시민들 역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대가 큽니다.
음. 네. 음.
또 제가 한 가지 마지막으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용호 의원님께서는 서대문에 오면서 이제 비서를 채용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비서가 이제 국민의힘 서대문 구청장인 이성헌 구청장의 아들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럼 확인하신 얘기신가요?
예, 확인한 얘기입니다. 자신의 비서관을 이제 채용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현 구청장의 아들을 비서관으로 채용한 것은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는 구청장과 모종의 거래가 있지 않았을까 의심이 되고, 과연 공정한 채용이 있었는지 의혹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이에 대해서 분명히 이용호 의원 측에서는 명백히 밝혀야 될 것이고, 저희도 역시 뭐 기자회견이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끝까지 문제 제기를 할 예정입니다.
네. 음. 근데 형식 논리상으로는 그 성인이 된 자녀라고 하면 독립된 주체로 봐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 형식 논리로는 그렇죠.
네.
근데 그러니까 본인께서 그 부분을 잘 설명을 해야죠. 어떤 방식으로 채용을 했고 누구로부터 소개를 받았고 이 과정에서 현 구청장과 어떤 얘기가 오고 갔는지 본인이 명명백백하게 설명해야 될 책임이 있다.
알겠습니다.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후보님이 파악하는 지역구 현안은 뭐가 될까요?
아, 저, 저 역시도 재개발이 제일 큰 현안이긴 하나 단순히 뭐 재개발만이 문제가 아니라 서대문 전체의 주거 문제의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흠.
뭐 재개발 예정 지역은 조속히 추진할 필요가 당연히 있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다만 대학가 주변이나 청년들이 거주를 많이 하는 부분은 지금 청년 거주비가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예. 음. 네.
이제 청년들의 주거 안정을 도모하면서도 거기서 이제 하숙업을 운영하시는 시민들과 함께 같이 조화로운 상생 방안을 좀 모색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교통 문제 역시 좀 해결돼야 될 핵심적인 문제이고요. 서대문 갑 지역이 서울 서부권에서 이제 교통 중심지임에도 불구하고 도로 상황이 매우 좀 불편한 상황입니다. 그 부분에 관련해서 도로 교통체계 개선이나 대중교통 부분도 확실히 좀 챙겨볼 생각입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이채양명주 이게 이제 그 총선 민심을 가를 뭐 핵심인 것으로 이제 설정해서 말씀을 주셨던데 역시 계속 같은 생각이시고요.
예. 예, 핵심이라고 봅니다. 이태원 참사, 채상병 사건, 양평 고속도로 의혹, 명품백 수수, 주가 조작 당연히 책임을 주고 우리 국민들이 심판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요, 여기에 더해서 뭐 대파 팔백칠십오 발언, 다이스트 이틀막 사건, 그리고 고물가, 고금리 등 윤석열 대통령이 행하, 행하고 있는 무능과 이런 정말 괴이한 일들이지 않습니까?
네. 네. 음. 음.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 서대문 시민들이 충분히 심판할 거다 이런 생각이고, 또 특히 이용호 의원 같은 경우에는 위와 같은 윤석열 정권의 폭정을 막기 위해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음.
뭐 이런저런 최근에는 정부 비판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이게 선거용으로 또 양두구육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채양명주에서 이제 채과 그러니까 관련된 부분일 수 있겠는데 이종섭 호주대사 문제였지 않습니까?
예.
일단 이제 귀국을 했는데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조기 귀국을 강조를 하면서 이제는 공수처와 민주당이 답해야 될 때다.
예.
이런 취지의 주장을 내놨는데요. 이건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아니, <laughs> 공수처와 민주당이 무슨 답을 해야 될 것인지 저는 잘 모르겠고요.
예.
당연히 뭐 문제가 해결된 것은 전혀 아니고요.
음.
이종섭 장 대사죠. 지금은 대사는 사퇴를 해야지.
네네. 음.
지금 사퇴도 하지 않고 대통령실에서 해임도 하지 않고 호주 대사가 한국에서 이렇게 수사받기 위해 와 있는 것 자체가 저는 외교, 외교상 큰 결례이고 큰 지장이 발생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또 이정 장관을 대사로 임명한 것에 대해서 대통령실이나 대통령이 국민들에게 분명한 사과도 하지 않았고요.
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채상병 순직 사건 외압에 간 의혹을 받는 신범철 전 국방부 차관과 임종득 전 국가안보실 이 차장이 나란히 국민의힘 공천을 받았는데 이는 수사 외압 범죄를 은폐하기 위한 것이 좀 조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의혹이 있습니다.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다 정리가 돼, 돼야 될 부분이고요.
음. 네.
또 최근 대통령실이 배포한 입장문을 보면 공수처가 이종섭 대사 출국을 설악했다.
음.
라는데 또 공수처는 그런 적이 없다라고 또 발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네.
이런 부분을 보면 대통령실이 지금 뭐 정치를 하기 위한 것이지 계속 거짓말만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음. 음.
정부와 여당 몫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혹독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국은 이번 선거는 결국 윤석열 정권 심판 선거다. 이 말씀을 일관되게 하시는 것 같네요.
예, 당연히 그 부분은 전반적인 거고요.
네.
다만 이제 지역구 개개인 또 우리 시민들과 접촉을 통해서 그런 부분을 잘 설득하고 또 우리 시민들의 목소리도 귀를 기울이고 민주당이 좀 그런 부분은 많이 노력을 해야 된다.
음. 음. 네.
그런 생각입니다.
지금 그 말씀을 하셨으니까 이제 조국 혁신당 상승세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건 민주당 후보로서 어떻게 지켜보고 계세요?
아, 조국 혁신당의 상승세는 저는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을 향한 국민들의 열망이 좀 반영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민주당 입장으로서는 좀 강한 공약을 내세우지 못하는 면이 있는데 조국 혁신당은 좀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저는 결국 유권자의 선택은 최종적으로 비례 역시 민주당에 힘을 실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음. 네.
지금 당장 뭐 민주당이 중도표도 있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나서는 부분이 있지만 결국은 민주당이 힘을 실어줘야만이 민주당이 제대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할 적임자라고 판단이 되고요.
음. 음. 네.
국민들 역시 결국은 최종적으로 그렇게 판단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예. 그 공천 과정에서 참 여러 가지 잡음이 있었고요. 민주당 같은 경우.
예.
그다음에 후보 등록까지 이루어진 상태에서도 이영선 후보 공천 취소 그리고 제명까지 되지 않았습니까?
예.
자, 이 문제가 이제 그 후보들에게 그다음에 선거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진단을 하세요?
아, 사실은 후보 자체가 괜찮고 뭐 이런 공천 취소 이런 내용이 없었으면 참 최고 좋았을 것 같기도 한데 저도 개인적으로 이영선, 이영선 후보를 대선 캠프에 만나서 좀 알고는 있습니다.
네.
좀 개인적으로는 안타까운 마음도 있지만 취소한 것은 정말 잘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육참골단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살을 주고 뼈를 치는 결정이었다.
음.
저는 잘한 것으로 생각하고 특히 뭐 국힘당 같은 경우 동작갑의 장진영 후보는 본인과 부친회사의 재개발 뭐 땅 투기 의혹이 있지 않습니까?
음흠.
뭐 그런데도 아무런 조치하지 않는 것에 비해서는 국민들께서 좋은 판단을 해 주실 것이다.
음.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당에서는 저 법적 대응 문제도 거론을 하던데 이제 변호사시잖아요.
예.
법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 건가요?
아, 이영선 후보께서는 좀, 아, 제가 좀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어서 그렇지만 법적으로 본다면 공천 업무를 좀 방해했다 이런 부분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음. 아, 업무 방해에 해당이 된다.
예. 예, 예.
아.
제가 뭐 꼼꼼히 검토해보고 드린 말씀은 아닙니다만 법, 법률적으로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들어야 될 것 같네요. 고맙습니다, 후보님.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동아 더불어민주당 서울 서대문갑 후보였습니다.